오늘 제게 들어온 말씀은 마지막 절입니다. 4장 6절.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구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의인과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말씀입니다. 우선 누가 악인인지를 밝힙니다. 악한 일을 행하는 자만이 아니라 악한 말을 하는 자도 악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악한 말은 언뜻 볼 때 맞는 말 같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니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하는구나. 3장 15절입니다. 이 말이 맞는 말 같거든요. 야, 나쁜 사람이 더 잘 되는 것 같더라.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말을 불손한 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괴롭히는 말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16절부터는 이에 반해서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일단은 주님의 비망록에 기록하겠다. 주님의 비망록에 기록해서 주가 지정한 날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그들을 내가 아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날이 되면, 그리고 4장은 이제 그 주님이 택하신 주님의 날, 주님의 날이 되면 악인과 의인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4장 1절에 주님의 날이 되면 악인은 다 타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2절에 보면 이에 비해서 의로운 자들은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기쁨 가운데 뛰어다닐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인과 악인의 극명한 대비가 선명하게 해설되고 있습니다. 악인에게 닥치는 저주는 이 땅에서 누렸던 안락보다 더 심하고요. 의인에게 주시는 복은 이 땅에서 당한 어려움보다 더 찬란합니다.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길고 긴 구약의 이 말씀, 여러분 그 구약 정말 길잖아요. 신약에 비해서 한 3배 정도 긴데 길고 긴 구약의 마지막 말씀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구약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구약을 닫으시면서 구약의 끝을 이렇게 맺으시는 거죠. 너희들 돌이켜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근데 하나님은 망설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저주를 내리셔야 되는데 400년 동안이나 아무 말씀도 없이 망설이십니다. 신약과 구약의 사이에 400년의 기간이 있거든요. 그때에는 어떤 예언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망설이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구약의 마지막 말씀대로 하면 이스라엘이 온 세상이 저주를 받아야 되거든요. 이스라엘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대로라면 이 땅이 다 저주 아래 놓여야 했습니다. 인간의 악은 너무나 극심했습니다. 아무도 그 저주를 피할 수 없을 정도로 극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없이 고통스러워하십니다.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자녀인 인간을 보면서 저주를 내려야 하지만 근심하십니다. 그렇다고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정의가 서지 않습니다. 그러나 약속대로 저주하시면 인간이 모두 저주 아래 놓입니다. 그때 오히려 고통스러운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400년간이나 하나님은 이 구약의 마지막 결정을 또 근심하면서 고통스러워하십니다. 부모님, 특히 어머니는, 여러분, 어머니는 모든 자식을 다 사랑하시죠?
네,
대답 좀 해보세요. <laughs> 어머니는 다 사랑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사랑 안 하고 그런가요?
아니요.
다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건 분명한 사실인데, 근데 모든 자식이 다 똑같을 때는 다 사랑하고 다 염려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아기가 되게 딱 약해요. 건강이 안 좋아졌어. 어려움을 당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 마음이 가요.
예, 그 한 아이한테 다 마음이 갑니다. 그러면 다른 아이는 착각합니다. 그때. 아, 하나님은 약한 것을 사랑하시는구나. 엄마는 약한 걸 좋아하네. 그러면 나도 약해져야 저 동생처럼 더 많이 사랑받겠구나. 엄마는 약한 걸 더 좋아하시는구나. 이게 맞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거든요. 약한 아이가 있으면 일시적으로 그 아이에게 온 집중이 다 써져서 그 아이를 더 사랑하는 것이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그 아이를 더 사랑해서 그 아이가 몸이 약하고 안 좋은 일을 당할 때에 엄마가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인간은 착각하는 거죠. 엄마는 약한 걸 좋아하는구나. 그러면 나도 약해져야지.
이렇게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한 걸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어느 누가 약해졌을 때 일시적으로 거기에 집중되는 거죠. 어떤 아이가 약할 뿐만 아니라 또 어떤 문제를 일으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는 그 아이한테 집중합니다. 어떤 아이가 문제를 일으켰을 때, 한마디로 말해서 악해졌을 때죠. 왜냐하면 돌이켜야 되니까. 그 아이를 다시 돌이켜야 되니까. 그때 또 우리들은 착각합니다. 아, 엄마는 악한 걸 좋아하는구나. 또 악한 걸 좋아하기보다는 악한 사람을 더 잘되게, 악해져야 더 많이 사랑받는구나. 이게 아까 불의한 말로 하나님을 괴롭히는 것. 아, 하나님은 악한 자를 더 사랑하고 악한 자가 더 잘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약한 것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악한 자식을 더 좋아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때 철없는 다른 아이들이 하는 고백이 바로 3장 15절이죠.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오히려 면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약한 것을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모든 자녀를 똑같이 사랑하시는데 그때 한 자녀가 만일 또 다른 자녀가 엄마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동생 돌볼게요. 제가 동생 찾아가 볼게요. 하면 어머니는 그 자녀에게 정말 고마워하십니다. 형제니까 당연한 일인데도 그렇게 고마워하십니다. 그것이 4장 6절에 내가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고 하셨는데 결국 400년 동안 고민하시다가 말라기 바로 다음에서 그 저주를 예수님께 내리시는 마음입니다. 악하고 또 약한 자녀에게 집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오늘 구약의 제일 마지막 구절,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정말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저주를 내리시려고 하니까 또 그것이 마음 아프셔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시다가 가장 든든한 자녀, 진짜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그 저주를 받을게요. 내가 그걸 십자가에서 받을게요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정의와 사랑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주님은 약한 자를 택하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악한 자도 택하십니다. 나도 때로는 악하고 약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런데 정말 철없는 아들은 착각합니다. 주님이 악한 자를 더 잘되게 하시네. 또는 주님은 건강한 사람보다 약한 사람을 더 사랑하시네.
근데 아닙니다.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다만 그때 그를 건져야 하니까 그때 엄마는 아픈 아들에게, 아픈 자녀에게, 또 문제를 일으켜서 악한 일을 한 자녀에게 잠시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진짜 아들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이 구약의 제일 마지막 구절, 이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신약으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연결시키십니다. 말씀을 결론 내리면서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가끔씩 야, 나쁜 놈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아. 이게 그렇게 보입니다. 잠시 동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집중하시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엄마 제가, 동생 제가 잠시 돌볼게요. 그렇게 얘기하면 엄마는 그렇게 고마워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것이 원래 이스라엘에게 맡겼던 사명이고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않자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역할을 감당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들이 본인이 그것을 알든 모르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을 주님이 대신 받으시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오늘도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렇게 십자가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끝없는 사랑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들 돌이켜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이것이 구약의 제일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저주를 받아야 될 행동을 계속합니다. 그때 400년 동안이나 하나님은 고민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사랑 앞에서 고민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 저주를 유일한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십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그것을 해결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아픈 아들이 있을 때, 또 사고를 친 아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엄마가 잠시 그 아이에게 집중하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약한 것을 더 좋아하시는구나. 악한 자를 더 잘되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어리석은 말로 주님을 괴롭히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주님은 불손한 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육신의 엄마에게도 이런 말을 하면 엄마는 너무너무 답답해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똑같이 엄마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선포된 저주 앞에서 그렇게 아파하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실 만큼 고통스러워하십니다. 그 고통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조금 나누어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어린 양을 네가 먹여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을 명령하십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받은 저희들이 또 주님의 그 사랑을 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